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오늘 야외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이 살면서 근심 걱정 떠날 날이 없는 게 인간 세상 살면서 태어나서 응애해서 빈몸으로 와서 빈손으로 간답니다. 그런데 사는 동안 너무 괴롭고 힘들고 마음에 우울증이 많으신 분들, 공황장애가 들어있는 분들, 또 불의의 사고로 또 이렇게 가슴에 자식을 품고 있는 사시는 분들, 그래서 가슴에 묻었다고 하죠. 가슴에 묻으신 분들, 오늘 조상이 모두 내려오시는 이 백중날에 가까운 절에 가셔서 좀 이렇게 올리시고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백중날 행사에 좀 이렇게 인사를 올리는 게 어떤가. 하늘의 문이 열려서 잘난 사람 못난 사람, 아주 아팠던 사람, 골골했던 사람, 또 백중날은 또 우리가 그 살면서 자살하신 분, 길가에서 또 이렇게 객사하신 분, 또 물에 빠져 가신 분, 교통사고 가신 분, 또 등짝이 터져서 가신 분, 머리가 터져서 가신 분, 본인이 목을 매서 가신 분, 이런 분, 잘난 분, 못난 분 다 여자 남자 백중날에는 하늘의 문이 열려서 다 모두 다 내려오는 날이에요. 그래서 자손의 집에 찾아가서 그전 옛날부터 엄마들은 백중날에 백시루를 쪄놓고 팥시루를 쪄놓고, 또 우리 엄마는 식구 수대로 이렇게 숟가락을 꼽았던 거를 제가 보고 컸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할머니도 그렇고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많이 백중날은 최대한 있는 거 없는 거 다 차려서 못 받아 잡수시는 조상님들 대우하는 날이고요. 또 험하게 가신 분들 또 오셔서 많이 잡수시고 가시는 날인데, 평상시 명이 짧다는 소리를 많이 들으신 분, 가진 풍파가 많이 오시는 분들, 또 마음으로 정성을 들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두 손 모아 정성을 들이십시오. 정성을 들인 만큼 본인의 애호한이 가라앉고요. 또 머리로도 심적으로도 고통받는 분들, 또 꿈자리가 사나운 분들도 쪽집게 보살은 너무 그렇게 가라앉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풍파가 오지 않게 우리가 삼재, 횡수막이 뭐 이런 걸 하듯이 백중날도 그렇게 해놓고 나면은 본인이 꿈으로도 받습니다. 직성이 강하신 분은. 그래서 나쁜 일이 없도록, 또 사고가 잦으신 분들, 또 별일 없도록, 병이 있어서 힘드신 분들, 요즘은 옛날 같지 않고 또 이제 120세대라는 소리를 하죠. 그래서 신당에 이렇게 자손으로 올리신 분도 백중날 또 이렇게 찾아가서 인사를 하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억울하게 가신 분 좀 이렇게 공양이라도 올려드리고 과일이라도 올려서 원맞고 한마는 거 풀고 좋은 곳 가시라는 의미고, 또 거린우 중에서 가신 분, 제사를 못 받아 드시는 분도 배고프시니까 우리가 많이 드시라고 음식 대접을 하는 거고요. 일찍 가신 분, 또 벌전이 많은 분들, 뭐 우리가 요즘에 안 모셔야 될 걸 모셔가지고 회양시켜서 벌전이에요, 그것도. 그래서 벌전이 많은 분들도 쪽집게 보살은 그렇게 하시는 게 조금이라도 우리가 참선도 왜 해요, 그죠? 우리가 마음이 편안하도록 또 바른 생활 할 수 있도록 참선하듯이 벌전이 있는 분도 그렇게 하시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특히 자살하신 분이 많으신 분들, 연예인들도 그런 집이 있죠. 그래서 자살한 분이 많이 있으신 분들, 가슴에 자식을 묻고 사시는 분들도 이런 보살 선생님 집에 못 오시면은 또 제가 봤을 때는 집안에서 또 백중날 제사를 지내십시오. 그러면 하늘의 문이 열려서 내려오신 분들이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영가들이 다 우리 자손을 찾아가서 배불리 먹고 우리 자손이 뭐가 문제인가 보고 올라가서 또 우리를 덜 힘들도록 조상님들이 도와준다. 우리가 먹은 놈이 물킨다 이런 말이 있어요. 다 대접한 만큼 본인의 마음도 편안할 것이고, 한 만큼 본인이 꿈자리도 걷어질 것이고, 또 한 만큼 우리가 공덕도 쌓는 거예요. 그래서 조상에게 잘해야 되죠. 특히 소띠, 조상에게 잘해야 되기 때문에 소띠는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, 뭐 1, 3, 5, 8, 9, 11에 태어나신 분, 11, 13, 15, 18, 19, 20일에 태어나신 분들, 또 21, 23, 25, 28, 29, 30일에 태어나신 분, 몸이 약하신 분들, 이런 분들도 칠석제도 지내지만 제가 봤을 적에는 다 하늘의 문이 열리는 백중날 조상님을 잘 대접하시고요. 뭐 요즘에 뭐 유튜브 상에도 뭐 단체로 행하는 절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절에 가시고 보살 선생님 찾아가서 하시고, 본인이 안 가셔도 다 요즘에는 다 잘 해드립니다. 유튜브 상에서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두 손 모아 정성을 드리고 건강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 좀 마음이라도 편안하고 머리라도 가벼워질 수 있고, 꿈자리가 사나운 분들도 조금 더 덜하고, 또 몸이 아프신 분도 그렇게 해놓고 나면 점차적으로 또 몸이 조금 가벼워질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명이 짧다는 소리를 많이 들은 분들, 특히 백중날을 제사를 잘 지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쪽집게 보살도 백중날 제사를 지냅니다. 그러니 힘들고 어렵고 고통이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. 전화하시면 제가 또 도와드립니다. 원이 되고 한이 되는 조상 잘 풀고 잘 먹이고, 또 이제 그 백중날 조상 옷을 좀 남루하다, 조상 옷을 좀 해주고 싶다 하면 우리 선생님들이 조상 옷도 챙겨서 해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요즘에 다 풍파가 너무 심하죠. 사는 게 고달프고, 그래서 자손들 명다리 또 올리시고 수명장수 하시고, 또 할머니 어머니들이 집에 상 차리고 모든 조상님들 마음으로 정성을 들이듯이 우리 엄마들도 다 자손을 위해서 한번 또 본인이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는다면 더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아셨죠? 이런 그 신경과민, 신경안정제 드시는 분들 더 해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봐지고요. 그리고 우리가 있잖아요. 조상 없는 자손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꼭 해야 된다 이렇게 봐집니다. 그래서 백중날 집에서 제사를 지내시든지 일반 제사처럼 지내시면 되고요. 아니면 선생님들 찾아와서 전화로 하셔도 되고, 오늘 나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우리가 조상 없는 자손 없고 뿌리 없는 나무가 없습니다. 조상에게 잘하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떡 얻어먹는다는 말이 옛말에 꼭 있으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일이 반드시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